확인했어요. 나가고 있고, 걸리나, 시간이? 좀 걸리나 보네. Stream URL을 줘야 되나? 아, 불안하다, 이거. 진짜 사야겠다, 이제 못하겠다, 이거.
어떤 분 카메라를?
카메라를 사든지 뭘 하든지.
아, 근데 화질이 장난 아니야. 이거 얼마 안 하는데. 저 중고로 15만 원.
아, 그래요? 이거 근데 젠더를 하나 그냥 사면 안 돼요? 젠더 문제가 아니라
접촉 불량이잖아요.
이 기계 자체가.
얘가 접촉 불량인 거야. 아니면 여기 말 그대로 요거 연장선 사가지고.
네.
판교에 유튜버 넘치는 거.
아, 왜 우리가 하는 거야, 이거?
판교에 전문가 많은데. <laughs> 유튜버 전문가 많은데.
재능기부.
너무한 거 아니야?
구독자 몇 명? 4만이었나?
진짜요?
2만이었나? 회사 사람 한 명 있잖아.
그 사람 건 만 몇 명 아니에요?
만 몇 명이죠. 블라인드 만 명. 태어나지 말고 영상 좀 해주시.
아, 이걸로 하는 게 아니구나. 따로 URL이 따로 여기에 나오는 거구나.
그대로 지키고 있어요. 와, 장난 아니네.
한번 해놔 다른 것도 같지가 않아요. 또 다른 문제로. 그래서 맨날 할 때 여기다가 테이프 덕지덕지 붙였어요.
아, 어쩐지 그래서 테이프가 네.
다른 문제. 테이프 붙여.
이게 여기서 URL 어떻게 하는 거야? 소리 나는지 얘기 좀 해볼래요?
마이크 테스트 해봐야겠다.
이렇게 잡는
근데 왜 날 찍고 있었어?
네?
나를 찍고 있었네.
<laughs>
도루마무를 하고.
서림이 찍어요.
잘 돼요? 꺼도 되겠다. 뽑아요.